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성냥팔이 소녀라는 동화 많이들 아실 텐데요. 성냥을 팔던 소녀가 추운 겨울에 성냥을 하나씩 켜면서 마음속으로 바라던 따뜻한 환영들을 차례대로 보다가 마지막엔 할머니의 환영을 만나서는 할머니를 오래오래 보기 위해 남아있는 성냥을 다 써버리는데 결국 온몸이 눈에 쌓인 채로 얼어 죽는다는 비극적인 내용입니다. 실제로 안데르센이 성냥팔이 소녀를 쓴 19세기 유럽은 한창 산업혁명이 일어나던 때로 아이들도 취업 전선에 뛰어들던 시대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성냥공장에선 인건비가 싸다고 소녀들을 많이 채용했고 성냥의 재료인 백린에서 치명적인 독가스를 내뿜어 성냥공장에서 일하던 소녀들이 턱뼈가 점점 무너져버리는 백린 중독에 걸려 결국 퇴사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성냥공장에선 퇴직금으로 성냥을 몇 갑 줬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걸 팔아서 간신히 살아가다가 결국엔 객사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는데 이를 모티브로 썼을 것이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이런 일들은 요즘에는 벌어지긴 힘들겠지만 비슷한 일들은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엔 이렇게 누가 칼로 협박해도 너무 힘들어서 못할 것 같은 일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택배 상하차입니다. 2018년에는 상하차 처음 해봤다는 흑인이 허리가 아파서 이러고 있다가 1시간 만에 도망갔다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었습니다. 알바생이 꼽은 근무 강도 높은 알바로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2017년 여초 사이트인 더쿠에는 택배 알바 하루하고 사회의 암흑을 겪고 충격받은 후기라는 글이 올라왔는데 하루하고 다리가 이렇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옥천 허브에서 수요일 저녁부터 목요일 아침까지 일했는데 대학 오자마자 흥청망청 돈 쓰다가 아빠가 돈 안 보내준다고 해서 급하게 알바 천국 보고는 연락했더니 오후 5시까지 셔틀을 타라고 했다고 합니다. 셔틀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다 젊었다고도 하는데요. 내리자마자 등록하고는 밥부터 먹었는데 한 입도 안 먹었다고 합니다. 건물은 낡았다고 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초록, 빨강, 철, 철과 철 기계밖에 없었다는데요. 팀장 같은 사람이 왜 이렇게 여자가 많이 왔냐고 아랫사람한테 뭐라고 하길래 여기서 빠꾸 당하는 줄 알고 쫄았는데 여기서 빠꾸 당하는 게 나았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따라오래서 따라갔더니 엄청난 컨베이어들이 나타났다는데요. 글쓴이는 택배 하나하나 스캐너로 스캔 찍어서 화물 트럭 안까지 밀어주는 역할이었는데 스캔을 찍고 있으면 택배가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스캔을 조금만 느리게 찍어도 분류되어 온 택배들이 쌓여 컨베이어 바닥으로 그냥 떨어지고 개욕을 먹는다는데요.
빨리 찍고 빨리 밀어야 하는데 컨베이어 사이에 자꾸 뭔가 튀어나와 있어서 자꾸 부딪혔는데 거기에 안 부딪히려고 몸을 오른쪽으로 쭉 빼서 택배만 팔로 밀었더니 오른쪽 허리와 오른쪽 어깨가 진심으로 아작 날 것 같이 아팠고 시작하고 2시간 만에 오른쪽 어깨에서 뚝소리와 함께 근육 뜯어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너무 아파서 그냥 미니까 계속 다치는 게 반복되었고 택배가 계속 오니까 쉬는 시간도 없었다고 합니다. 알바 천국에는 저녁 8시부터 아침 6시라고 되어 있었지만 7시가 되어도 안 끝났다고 하는데요. 아침 수업을 가야 해서 관리팀장한테 왜 안 끝나냐고 물어보니 자기 일이 아니니 따지지 말라며 불만은 고용주한테 직접 이야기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 가고 싶으면 혼자 셔틀 없이 가라고 했다는데요. 어쩔 수 없이 수업 포기하고 일을 했고 결국 8시 반까지 했다고 합니다. 일이 끝나고 2시간 반을 더 했으니 그만큼을 더 줬을 거라 생각했지만 딱 10시간치인 75,000원만 줬다고 하는데요. 이거 더 왜 안 주냐고 물어보니 또 팀장은 자기랑 상관이 없으니까 고용주 쪽에 얘기를 하라고 하였고 글쓴이가 신고할 거라며 쌍욕을 하고 난리 난리를 치고 셔틀을 탔는데 전화가 와서는 22,000원을 계좌로 따로 더 보내주겠다는 이야기도 했다고 하네요. 그래도 지금은 최저시급이 올라 하루 일당이 최소 14만원 정도로 올랐다고 하는데 그래도 정말 힘들 것 같네요. 다음은 빵공장입니다. 2014년 뽐뿌에는 택배 상하차와 견줄 샤니 빵공장 알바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군대 전역하고 약 3년 전에 샤니에서 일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학교 가기 전 의욕이 완전 만땅이었지만 그 모든 것을 짓밟혔다고 합니다. 월 210만원이라는 급여에 혹해서 뛰어들었는데 빵 만드는 데가 힘들어봤자 얼마나 힘들겠어 라고 생각하고 출근했다고 하는데요. 출근을 했더니 연동 작업이라 한 명이라도 빵꾸가 나면 단체로 욕을 패대기로 처먹고 3시간마다 5분은 쉴 수 있다고 들었지만 그 5분 쉬는 시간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본인은 빵 반죽하는 일을 했었는데 대형 슬레임 같은 몇십 킬로 되는 그런 빵 반죽을 올리고 나르고 반죽하고 했더니 일주일 차쯤엔 밥 먹는데 손이 후들거려서 수저를 놓쳤다고 합니다. 더 엄청난 건 줄 서고 밥 타고 밥 먹고 하는 식사 시간이 정말로 20분이라는데요. 휴무도 없어서 격주로 주야간 교대해서 뛰는데 일주일을 풀로 주간 뛰면 다음날 바로 야간 투입 근무라 아침에 가서 저녁 9시쯤 끝나고 들어오면 다음날 저녁 7시쯤에 다시 일하러 나가는데 이걸 휴무라고 한다고 합니다. 결국 2달 반 정도 버티다가 사점에 도달하고 그만뒀다는데요. 실제로 일하러 오는 사람들 10명 중 8, 9명은 하루하고 다 도망갔다고 하네요.
이거 그만두고 시작한 이삿짐 센터 일은 정말 천국처럼 느껴졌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빵공장 전 직원들의 증언들이 인터넷에 쏟아졌었는데요. 빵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밀가루 포대 하루 종일 나르는 게 일이었고 하루 14시간 이상의 주야 교대로 쉬는 타임 10분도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쉬어가면서 하는 노가다 시멘트 나르기가 천국이라고 하네요. 기숙사에서 20여일 지냈다는 분은 기숙사 사람들이 음주 가무를 전혀 안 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이 진짜로 힘들고 정신줄을 놔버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나마 좋은 점은 애초에 영혼을 빼버린 듯한 좀비들만 일할 수 있는 곳이라 사람들 간의 갈등이 적은 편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은 90년대 공장에서 일을 했었는데 기숙사 방에 하얀 벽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포켓몬 스티커가 있었다고도 하는데요. 붙인 아저씨한테 이거 왜 붙이냐고 물어보니 포켓몬 스티커나 모으는 게 유일하게 허락된 자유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너도 곧 모으게 될 거라고 하길래 별로 포켓몬스터 취미 없다고 하니 너는 여기서 유일하게 허락된 취미생활을 포기한 거라며 꼬라지 보니 오래 못 버티겠다고 했다는데요. 그 아저씨 말대로 오래 못 버티고 공장을 뛰쳐나왔다고 하네요. 다음은 생탁 공장입니다. 부산에서 이 생탁 안 먹어본 분 잘 없을 정도로 유명한 막걸리인데요. 부산에선 거의 90% 이상의 점유율이라고 하며 전국적으로도 장수 막걸리에 이은 2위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 큰 규모의 회사라면 직원들 복지도 좋을 법도 한데 아니라고 합니다. 2015년에 뉴스타파에서 생탁의 근무 환경에 대한 취재를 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 15년 정도 근무했던 분의 월급이 130만 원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이 공장에선 밥을 주기는 하지만 1인당 식비가 450원이라고 하고 일요일엔 그마저도 안 나오고 삶은 고구마나 계란을 한 개씩 준다고 합니다. 수면실을 갖추기는 했지만 쥐와 바퀴벌레와 곰팡이가 출몰한다고 하고 샤워실도 있긴 하지만 폐기된 술통에 물을 받아서 샤워한다고 합니다. 발이 너무 시렵다고 장화라도 달라고 하니 네 돈으로 사라고 했다는데요. 버스도 없는 새벽 4시에 출근해야 하는데 택시비나 셔틀 지원도 없다고 합니다. 퇴근 시간은 막걸리의 생산량에 따라서 매일매일 달라진다고 하는데 특히 명절 같은 대목에는 하루에 20시간 가까이 근무를 하는데 수당은 없다고 합니다. 쉬는 날은 한 달에 딱 하루에, 연차도 1년에 하루 줬다고 하는데요. 직원들은 장례식이나 결혼식 같은 경조사에도 휴가를 주지 않아 그때를 대비해 연차를 아껴 쓴다고 하네요. 게다가 연장 야간, 휴일 근로에 대한 수당은 전혀 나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새롭게 사규를 쓰면서 연차를 쓰지 않으면 사라진다는 규정을 넣어 결국 빡친 직원들이 노조를 결성하였고 파업을 시작했는데 회사에선 바로 노조원들을 모두 해고하고 새로운 인력을 뽑았으며 이 노조원들은 1000일 정도의 장외투쟁을 했지만 결국 달라진 것은 없었다고 합니다. 생탁은 사장이 41명이나 되는 부산 합동 양조라는 조합에서 만드는데 이 사장들이 가져가는 배당금이 당시 월 2,300만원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이런 소식들이 인터넷을 통해 알려지자 생탁에 대한 불매운동이 일어나기도 했었는데, 하지만 생탁의 주 구매층은 인터넷과는 거리가 먼 부산의 중장년과 노년층이었고 언론에서도 생탁의 이런 환경에 대한 보도를 거의 하지 않아 불매운동은 성공하지 못하게 됩니다. 부산 식약청과 노동청에서도 조사를 하긴 했지만 과징금 총 7,300만원에 사장 중 2명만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되는 것으로 수사는 마무리되었다고 하는데요. 노조의 파업이 끝나자 더 이상 근무환경에 대한 기사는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아시아 국가에 수출한다는 홍보기사들만 올라오고 있다고 하네요. 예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남양유업이 지금도 불매운동 여파로 별의별 꼼수를 다 쓰는 것과는 달리 부산의 생탁 불매운동은 철저하게 실패를 합니다. 저를 포함해 말 그대로 생존을 위해 일을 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정말 모두 존경스럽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